어? 할머니, 할머니 생일상이 왜 이래? 미역국에 고기는 왜 이거밖에 안 들어있는 거야? 응?
윤 회장님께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시장에 장 보러 가면 안 된다고 했어. 그냥 먹자꾸나.
어머님, 윤 회장님 너무 믿지 말아요. 국민들이 보내준 기부금을 또 전부 가져가셨어요. 맞아요, 어머님 믿지 마세요. 어머님 편안하게 쉬시라고 국민들이 지어준 집도 윤 회장님 가족이 별장으로 쓰고 있다고요.
너무 뭐라고 하지 말거라. 음, 회장님께서 우리 할멈 생일잔치를 따로 하고 있다는구나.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만날 수 없지만 챙겨준다니 이 얼마나 감사할 따름이냐.
<laughs> 제가 오해했습니다, 어머니. 만날 수 없지만 생일잔치라니. 윤 회장님은 아마 소박하게 혼자서 하고 계시겠죠.
아마 애국가를 틀고 하고 계실 거다.
난 윤 회장 못 믿겠어. 씨. 내가 직접 어떻게 하는지 보고 올게.
조용히 애국하시는 분 방해하지 말거라.
뭐니 뭐니 해도 할머니.